간혹 직장의 상사분들을 만나면 요즘 친구들 잘 이해 안 된다는 말씀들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사실 그 저변에는 이해하고 싶다는 거거든요. 이해하고 싶지 않으면 이해가 안 된다는 말씀을 안 하실 거라고 믿고 말씀을 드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법정 청소년 나이가 스물네 살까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신입사원들 들어온 친구들 보통 청소년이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이 친구들의 마음, 마음을 좀 아셔야 되는, 그리고 상황과 이 친구들의 트렌드들을 좀 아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 신입사원들이 왜 그러는지 <laughs> 궁금하시고, 아, 난 꼰대가 되게 싫, 싫다라는 분들을 위한 신입사원들의 이해를 좀 도울 수 있, 있을 것 같고요. 더불어 소통 방법까지 조금 알려드릴 수 있고요. 어, 가장 주되게는 음, 좀 아이가 방문을 닫기 시작했습니다라는 책을 가지고 저자특강을 다니면 지금 아이, 방문을 닫고 있는 아이들의 부모님들도 오시지만 방문 닫기가 두려운, 그리고 방문을 닫을 시기가 지났는데 닫고 있는, 이렇게 많은 연령층의 부모님들, 자녀들 꼭 청소년기가 아니라 뭐 영세부터 또 중년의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까지 오세요. 그래서 어, 내가 부모라면 조금 이 아이들을 위해서 이해하고 소통하고 싶고 아이들의 입장에서 좀 생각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에게 어, 지금 실제로 아이들을 만나고 있는 이야기, 진짜 아이들의 마음을 좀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그냥 자녀분들의 손을 붙잡고 가운데 놓고요. 그 부모님들의 손을 붙잡고 가운데 놓아서 만나게 해드리고 저는 그냥 빠지고 싶거든요. 상사분들의 손을 붙잡고 오고 신입사원들을 좀 붙잡고 와서 중간에서 만나게 해드리고 그냥 빠지는 강사가 필요하시면 <laughs> 제가 가서 성심성의껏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아이와 부모님의 차이를 뭐 한 가지로 말할 수 없지만 그래도 딱 한 가지를 물으시면 딱 생각나는 건 아이들의 언어는 정직해요. 근데 우리들은 뭔가 많은 것을 품고 있는 함축 언어일 때가 많아요. 자, 이런 경우에요. 엄마가 아이에게 너 엄마 말 왜 안 들어? 라고 하면 아이는 대답해요. 들어. 그게 듣는 거야? 라고 또 묻잖아요. 그러면 들려 라고 해요. 자, 누가 더 정직하냐면 아이가 더 정직해요. 왜냐면 아이는 들었고 들리거든요. 그런데 부모님은 만족스럽지 않아요. 분명히 너 왜 요즘에 말 안 들어 그랬으니까 들어 그러면 대답이 되는 게 맞잖아요. 언어상. 근데 부모님들은 너 왜 요즘에 엄마 말 안 들어라는 말이 대개는 너 그때 내가 왜 말한 대로 행동하지 않아.
어, 너 그때 내가 지시한 대로, 그때 내가 우리가 협의한 대로 왜 행동하지 않아, 실천하지 않아, 뭐 여러 가지 뜻들을 함축하고 있기 때문에 너 왜 내 말 안 들어? 라는 말이 그대로 정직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보통 너 그때 왜 내가 말한 대로 행동하지 않아? 그랬으면 아이들은 어, 할게, 아니면 잘 안 돼, 뭐 이렇게 대답을 했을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너무 많은 것들을 품고 그 한마디를 내보내기 때문에 아이와 소통이 어려울 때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좀 정직해지는 쪽으로, 네, 풀어서 얘기해주는 쪽으로 다가가면 조금 더 소통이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상사와 신입사원은, 신입사원 친구들은 보통 좀 청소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좀 어, 어른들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너무 많이, 사실 다 꼰대가 아니시거든요. 근데 그냥 너무 고정관념으로 어른들은 이래가 있어요. 그리고 어른들도 요즘 애들은 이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이래끼리 만나요. 서로끼리 만나지 않고. 그래서 좀 오해를 풀어드리고 싶어요. 요즘 애들이라고 다 그렇지 않아요. 이런 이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생각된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옛날 어른들이라고 다 그렇지 않아. 이분들도 너의 마음을 알고 싶어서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데 그 안에 함축된 의미가 우리에게 와닿지 않는 거야 라는 이야기를 서로 해드리면 그 오해를 풀어드리는 작업이 가장 먼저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아직까지 청소년들과 밥 먹는 사람으로 살고 있는 야매 강사 오선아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꼭 뵙겠습니다.
마음이 지친 십 대들에게, 마음속 십 대를 지닌 어른들에게 써나쌤이 말한다. 함께 울고 함께 웃자고. 써나쌤 티비.
수요일에 만나.